아니, 충치, 충치니, 충치 이빨 없어? 충치는 그 지붕 위에 버려두면 좋은데. 뭔 소리야. 여기에도 있지 않을까? 오, 이빨이 진짜 엄청 작은 건가? 하, 진짜로. 뭔 소리야? 뭐야 저게? 아, 다리구나. 난 또 폭발한 줄 알았는데 뭐. 어휴. 여기에도 없겠지? 어, 보통 어디 근처에서 잘 나오는 거지? 고철 근처인가? <laughs> 역시 처음이, 처음이 안 보이는 거죠. 오늘은 저 배 가볼까요? 저 배 뭐 있지? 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. 아, 아, 아하!
Welcome aboard, Captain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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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What are you?
어,
Self-scan complete. Bacterial infection in your system is progressing.
어,
Detecting skin irritation and immune system response. Further data required to identify bacterial strain.
어떡하지? 뭐 이상한 거에 걸렸는데? 약 발라야 되나? 빨간 약 발라야 되나? 배에 슈트 있어요? 오. 뭐 준비물 같은 거 있나요? <laughs> 뭐 들고 가야 되는 거? 청력근 들고 가야 되나? 어, 음, 아니, 아니. 소화기? 소화기. 소화기가 티타늄 세 개. 한 두 개 정도 들고 가면 되겠죠? 중력건도 필요해요? 음, 중력건이 배선도구. 배선도구. 은광석 두 개면은 있지. 은광석 두 개. 배선도구. 티타늄 하나? 아, 큰 배에 있어요? 큰 배에 중력건 있어요? 그럼 굳이 안 만들어도 되네? 그러면 가자 그냥. 이제 뭐 없네. 주거용 안 쓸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해놓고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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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요? 근데 중력건 거기 배, 배 있죠? 만들어 가야 되나? 아, 혹시 모르니까 만들어 가자. 아, 소화기가 있어요? 하하, 큰일 날 뻔했구만.
잠깐만. 이거 바꾸고. 레비아탄 있어요? 아, 갑자기 급 가기 싫어지는 이 기분? 절단기 바꾸고. 한 어뢰 세 방 맞추면은 죽으려나? 티타늄하고 잡, 티타늄하고 자철석이 없네? 아, 자철석 좀 모아놓을걸. 아, 내가 어뢰 몇 발 있는지 모르는데. 아. 일단 피해서 가자, 그럼. 자, 오늘은 배 이름이 뭐지? 아폴론인가? 아발론? 아발론? 아닌데? 아, 아,
Welcome. All systems online.
아, 소용없어요? 아, 그거 어뢰 그럼 왜 있지? 일단 갑시다. 최대한 깊은 곳 말고 겉으로 가자. 어뢰 일단 장전해놓고. 어, 소리가 좀 무서워지는데 갑자기? 어우, 씨. 어, 제발. 어우, 제발. 얘는 또 왜 이렇게 많아? 황, 황야 같아요? <laughs> 아무것도 없나? 어이, 깜짝이야. 다행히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데. 뭔 소리야? 어, 뭔 소리야?
어, 저기도 한번 둘러보고 싶은데 일단은 올라가 보자. 어, 이건 뭐지? 사이클롭스 엔진 파편. 좋아요. 배터리 얻었네? 왜 이렇게 소리가 무섭냐? 일단은 절단기랑 손전등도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고, 칼은 일단 넣자. 아우, 루시우. 어, 전력 송신기?
New blueprint acquired.
제발, 제발. 들어가는 구멍이 어디지? <laughs> 어디로 들어가야 돼? 어, 소리 왜 이래? 뭐라? 여기가 아닌가? <laughs> 여기가 아닌가? 반대쪽으로 가야 되나? 절단기로 절단해서 가야 되나? 어, 못 들어가나? 아, 이거 많이 움직이기 싫은데. 여긴가?
살짝 엔진 파괴해서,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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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무서운데.
Life form readings in this region are sparse. The Aurora's radioactive fallout also resulting in the system within twenty-four hours.
어! 어! 뭐야 이거! 어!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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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어. 어, 다행이다. 어, 다행히 봐줬다, 봐줬다. 어. 어. 쟤 뭐예요? 쟤가 레비아탄인가? 아니, 저번에 생긴 애랑 다른데? 쟤 뭐예요? 뭐 문어같이 생겼던데? 어우. 어, 깜짝이야. 문어야, 꽃게야, 뭐야. 그럼 쟤가 저기 있었으니까? 일로 가면은 없겠지? 어, 제발 부서진 곳.